노력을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세팅 됐는가? 됐습니까? 예, 예, 자리를 정돈해 주십시오. 안녕하십니까. 이 일차 연찬회 사회를 맡은 부산 중구 영도구 조성환 원내부대표입니다. 당 대표와 원내대표님의 마무리 말씀을 듣고 결의문 발표 순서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장동혁 당 대표님의 마무리 말씀이 있겠습니다.
어, 잘 싸우는 정당으로 만드는 것이 저는 혁신의 시작이라고 생각합니다. 선거에서 이기는 정당으로 만드는 것이 저는 혁신의 출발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 의원님들 말씀 주신 대로 반드시 잘 싸우신 분들, 열심히 싸우신 분들만 공천 받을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을 만들어내겠습니다. 정치는 없는 길을 만들어가는 과정입니다. 우리가 제대로 싸우려면 늘 있던 길로, 편한 길로 가는 것이 아니라 새로운 길을 만드는 노력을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민주당이 만들어 놓은 전장에서 싸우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파괴적인 생각으로 우리만의 전장을 만들어서 우리의 싸움을 해야 할 것입니다. 정치는 역풍을 순풍으로 만드는 과정이고 위기를 기회로 만드는 과정입니다. 저는 우리에게는 이제 기회만 남아있다고 생각합니다. 우리는 반드시 이 기회를 승리의 기회로 만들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대안을 제시하고 이슈를 끌고 가는 민생 정당으로 만들어내겠습니다. 전략을 가지고 싸우는 그런 정당으로 만들어내겠습니다. 그런데 그 중심에 제가 있는 것이 아니라 의원님 한 분 한 분이 계십니다. 저 혼자 싸울 수 없고 의원님들께서 지금보다 두 배, 세 배로 싸워주시는 것만이 잘 싸우는 정당으로 만드는 것이고 그게 혁신의 출발입니다. 부끄럽지만 우리는 늘 그래왔습니다. 나만 빼고 열심히 싸워달라고 그렇게 얘기해왔습니다. 내가 없어도 제발 잘 좀 싸워달라고 그렇게 얘기를 해왔습니다. 그게 아니라 내가 먼저 싸우겠다는 그런 마음이 없으면 우리는 늘 선거에서 패하는 정당으로 남게 될 것입니다. 여러 의원님들이 말씀하십니다. 제대로 싸우는 사람이 공천받는 그런 시스템을 만들어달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면서도 많은 분들이 거기에서 나만은 예외이기를 바랍니다. 예외 없이 싸우는 분들이 우대를 받는 그런 정당으로 만들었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연찬회가 우리가 이제 제대로 된 정책정당, 민생정당으로 거듭나고 전략과 전술을 가지고 한 명도 빠짐없이 함께 싸우는 그런 정당으로 나아가는 결심을 하는 그런 자리가 되었다고 저는 믿습니다. 제가 앞장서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은 송언석 원내대표께서 이천이십오 년 국회의원 연찬회를 정리하여 마무리 말씀을 해주시겠습니다.
여기 앞에 앉아서 있을 때는 어, 뒤를 돌아보지 않아가지고 몰랐는데 올라와서 보니까 정말 많은 의원님들이 자리를 지켜주고 계십니다. 고맙습니다. 이 자리에 앉아 계신 분들 잘 기록하고 기억하고 하겠습니다. 어, 마무리를 위해서 글을 많이 준비를 했는데 어, 준비된 원고보다 좀 한 말씀 좀 드리고자 합니다. 어, 우리가 지금 의원님들의 활동 과정을 평가하고 그것이 다음 선거 때 공천 자료로 활용되는 시스템이 구축되면 좋겠다라고 하는 얘기들이 그동안 수차례 있어 왔습니다. 어, 지금 현재 그 과정이 진행 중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일 차적으로 우리 지금 의총이라든지 당 활동에 대해서 참석하시는 분들 그 명단을 지금 꼬박꼬박 정리를 하고 있고 공지를 하고 있다는 거 여러분들 잘 아실 겁니다. 의총 참석자들 계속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원내 행정국을 중심으로 해서 어떻게 하면 우리 의원님들의 당 활동과 그 다음에 의정 활동을 정리를 해서 체계적으로 점수화해서 이것을 평가에 반영할 수 있는지 하는 방안을 지금 이미 어, 연구 검토하고 있는 단계입니다. 어, 이것을 뭐 세세하게 다 오픈해서 말씀드릴 수는 없고, 필요하다면 당의 혁신 방안의 일환으로 당헌 당규 개정하는 것까지 포함을 해서 지금 진행 중에 있다라고 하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 다음에 <clears throat> 현재 진행형인 <clears throat> 문제점을 좀 하나 말씀드리겠습니다. 아침에 보니까 더불어민주당의 그 연찬회 결과로 발표된 내용 중에 내란 특별재판부를 설치하겠다는 내용이 있었습니다. 정말 기가 막힌 노릇입니다. 소위 말하는 특검이라고 하는 것 자체가 검찰 자체를 완전히 무력화시키는 제도인데, 이제는 특검을 두는 것도 모자라서 아예 사법부, 재판을 완전히 무력화시키는 특별재판부를 하겠다고 합니다. 제 기억이 맞는지는 모르겠지만 우리 역사에 특별재판부는 아마도 반민특위 만들 때 그때가 처음이자 마지막 아니었나 모르겠습니다.
맞습니다. 인민재판을 하겠다는 이야기입니다. 이런 무지막지한 일을 국회의 의석이 좀 많다고 해서 할 수 있다라고 하는 그 사고방식 자체가 바로 독재입니다. 독재. 어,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우리 의원님들과 함께 또 우리 당원 동지들과 함께 끝까지 강력한 투쟁을 벌일 예정이다라고 하는 점을 말씀드립니다. 예, 박수 많이 치, 많이 쳐야 됩니다. 그 다음에 그 어제 이미 그 의원님들 다 기억하시겠지만 우리 당의 권성동 의원님에 대해서 지금 영장 어, 뭐 청구했다고 하는데 어, 권성동 의원님은 지난번과 마찬가지로 어, 자기가 당당하게 어, 대처하겠다 어, 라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 우리 연찬회가 진행 중인 상황에서 이미 날짜는 한 달 전에 공지가 돼 있지 않습니까? 지난번 전당대회 과정에서는 대전 합동연설회 하는데 우리 당사의 당원명부를 강탈하라고 오더니 이번에는 연찬회 오니까 딱 우리 당의 핵심 의원에 대해서 어, 영장을 청구하는 이런 말도 안 되는 짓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아마 그 새 특검을 만들어 놓긴 했는데 어느 거 하나 구체적이고 심각한 위반사항 또는 범죄 혐의를 확인을 하기 아마 힘든 건 모양입니다. 계속해서 무리수를 두고 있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도 강력하게 싸워야 되겠다라고 하는 점 말씀드리고, 아울러 지난번에 어, 그 임, 누구죠? 그 임성근? 임성근 사단장하고 어, 안규백 당시 국방부 장관 후보자가 십사 분이나 통화했다는 사실이 이미 언론에 공지가 됐습니다. 다 발표된 내용 알고 계시죠? 직접적으로 통화한 게 아니고 옆에 우회적으로 연결해서 뭔가 구명 로비를 했다는 식으로 해가지고 압수수색이 들어오고 이런 마당에 직접적으로 사단장하고 십사 분을 통한 안규백 장관은 왜 압수수색도 안 하고 왜 수사를 안 하는 겁니까? 저는 정말 이해가 안 됩니다. 이런 것들이 정상적으로 돌아가는 것이 바로 법치주의가 살아있는 것이고 법치주의를 살아가, 살아있다는 것이 대한민국 헌법을 지키는 건데 대한민국 헌법을 아주 우습게 하는 사람들이에요. 마치 권력자는 헌법 위에 있는 것처럼 지금 오만방자한 태도를 보이고 있는데 이걸 우리가 과연 용납할 수 있겠습니까? 저는 이 부분에 대해서도 강하게 투쟁을 해야 한다 생각합니다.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지금 어, 예결위가 아마 어, 진행 중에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정책 질의를 했고 어, 부별심사가 진행 중인 상태에서 어제 그저께 이제 상황 때문에 지금 중단이 되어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다음 주에 다시 진행이 될 어, 상황인데 우리 예결위 어, 위원님들을 중심으로 해서 예결위에 들어가서 좀 강력하게 어, 좀 싸워주십시오. 예결위는 아시다시피 내년도 예산안, 지금은 이제 결산을 하고 있는 상황인데 예산과 결산에 해당되는 숫자를 다루는 것이 원칙입니다만은 그동안에 오랫동안 예결위에서 중요한 정책 과제에 대해서, 그 다음에 정치적인 행위에 대해서 서로 투쟁하는 장이 되어 왔습니다. 예결위에 가면 일단 전부처 장관들 다 나옵니다. 거기에 한 사람 한 사람 문제 있는 거 다 지적을 좀 해주시고, 청문회 때 제대로 지적을 했지만 답변 못 나오고 자료 안 냈던 것들 많습니다. 그거 다시 한번 좀 리마인드 좀 해주시고 좀 강하게 좀 투쟁해 주십시오. 아니, 자기가 국방부 장관이 됐는데 자기의 세세한 병적 기록을 제출 못하는 그런 사람이 어떻게 오십만 대군을 뭐, 어? 지휘 명령을 할 수 있습니까? 십사 분간이나 통화했는 거 그런 기록을 많이 나오는데, 어? 압수수색도 안 하고 수사도 안 하고 그런 거 그냥 두면 안 됩니다. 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어, 교육부 장관하고 또 여가부 장관 지금 청문회가 어, 이 다음 주에 있죠. 예, 청문회에 어, 여가비하고 교육위는 청문회를 두 번씩이나 어, 하게 되어서 이 위로의 말씀을 드려야 될지 아니면 <laughs> 감사의 말씀을 드려야 될지 모르겠는데, 어, 최교진, 어, 예? 세 번? 아이, 좋습니다. 삼세판 가십시오. 삼세판. 예. 제가 그 말씀을 드리려고 했는데 감사합니다. 예, 청문회 좀 확실하게 좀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어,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아, 그리고, 어, 구월 일일 날, 어, 개원식이 있지 않습니까? 어, 개원식을 어떻게 할 거냐에 대해서 이제 많은 의원님들이 말씀을 주셨는데, 일단, 어, 국회의장께서 한복을 입자라고 하는 제안을 주셨는데, 저나 저쪽 더불어민주당의 원내대표나 사실 그 부분에 대해서는 동의하기가 어렵다는 뜻을 이미 전했고, 어, 의장님, 부의장님에서 세 분의 의장단에서 대표로 이렇게 한복을 입으면 어, 상당히 돋보이기도 하고 대한민국의 한복이 얼마나 아름다운 품이 있는 옷인가 이런 부분을 세계 만방에 드러낼 수 있을 거다라고 해서 그렇게 제안을 드렸습니다. 어, 우리는 어, 개원식을 불참하는 것까지 포함을 해서 많은 의원님들이 의견을 주셨는데 간밤에 여러 의견들을 모아보니까 불참하는 것까지는 어, 아니다라고 하는 의견이 좀 더 많았습니다. 그래서 일단 다들 어, 참석을 하는 걸 전제로 하되 복장과 그날의 상황 맞춰서 우리가 어떤 행동을 할 건가 하는 부분은 어, 별도로 주말에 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지금 이거는 공개되어 있는 자리라서. 예. <laughs> 어, 그리고 아, 마지막으로 저거 하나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어, 이재명 대통령이 미국까지 가가지고 트럼프를 만나서 사진 하나 찍고 왔는데 손에 든 것은 사진첩 얻어온 거 말고 뭘 얻어왔는지 모르겠어요. 천오백억 달러를 추가로 미국에 투자를 하겠다고 합니다. 처음에 삼천오백억 달러 투자한다고 약속을 했던 거 기억나시죠? 거기다 천억 달러 에너지 구매를 하겠다고 했어요. 그다음 이번에 또 천오백억 달러를 또 투자를 한다고 합니다. 우리 여기 지역구 가지고 계신 의원님들, 지역에서 우리 지역에 기업 하나라도 좀 와줬으면, 투자를 조금만 더 했으면 좋겠다고 얼마나 발품을 팔면서 로비를 합니까? 기업 하나 들어오고 투자 하나 받는 게 쉬운 게 아니잖아요. 투자를 받아야 여기에 우리가 일자리가 생기는 거, 기업이 하나 들어와야 하다못해 청소하는 아줌마라도 우리 지역 사람을 쓸 수 있는 거 아니겠어요? 그리고 우리 지역에서 나는 농산물 같은 거 납품도 하고 그렇게 노력을 하는데 천오백억 불, 지난번 것까지 합치면 구매까지 합쳐서 육천억 불을 미국에다 갖다 투자를 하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 국내 투자는 그만큼 줄어드는 거 아닙니까? 우리 지역에도 올 수 있는 투자를 못한다는 얘기예요. 그래놓고 뭘 잘했다고 지금 자화자찬을 하는 겁니까? 철강 오십 퍼센트, 반도체 백 퍼센트 지금 관세를 매긴다고 하고 있고 십오 퍼센트 내린다고 했는 저, 저 자동차도 지금 이십오 퍼센트 내리고 계속 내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 거 하나도 정리를 못했지 않습니까? 우리가 해야 될 얘기, 쌀, 소고기 개방되는지 안 되는지 지금도 농민들은 걱정을 하고 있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도 한마디도 제대로 못했던 거 아니에요. 오히려 그쪽에서 미국이 원하는 것만 방위비 분담 더 늘려라, 미국 무기 좋으니까 사라, 이런 얘기만 잔뜩 듣고 왔는 거 아니에요. 그렇게 해놔놓고 뭘 잘했다고 자화자찬하냐 이겁니다. 이런 부분에 대해서 의원님들께서 함께 좀 비분 관계 하셔가지고 좀 싸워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예, 마, 마무리 말씀이 좀 이상하게 돼서 죄송합니다. 고맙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이제 정말 마지막입니다. 끝으로 정기국회에 임하는 각오와 다짐을 담은 결의문 발표가 있겠습니다. 의원님들 다 단상으로 이동해 주시겠습니다.
결의문 발표는 곽규택 원내부대표께서 해주시겠습니다.
이거는 조금 답변해야 되겠다.
진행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곽규택 원내부대표가 결의문 서문을 다 읽고 제가 신호를 드리면 오른손을 어깨 높이로 올려 선서 포즈를 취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 낭독자가 하나라고 외치면 함께 하나라고 제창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다 들으셨죠? 다 들으셨습니까? 곽규택 원내부대표가 서문을 다 읽고 제가 신호를 드리면은 오른손을 이렇게 선서 포즈를 취해 주시고요. 낭독에서 하나, 하나라고 낭독을 하면 같이 하나라고 외쳐주시기 바랍니다. 곽규택 의원님 발표해 주십시오.
예. 이천이십오 년 국회의원 연찬회 결의문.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이천이십오 년 국민의힘 국회의원 연찬회 슬로건은 깨어있다, 고민하다, 해결하다입니다. 국민의힘 국회의원 전원은 민생을 살리는 제일 야당으로 깨어나 철저히 고민했고 국민의 삶을 지키기 위한 해결책을 함께 모색했습니다. 지금 대한민국은 전례 없는 심각한 위기에 직면해 있습니다. 지난달 장바구니 물가는 일 년 만에 가장 높은 수준인 삼 점 오 퍼센트로 상승하며 서민들의 살림은 무너지고 있습니다. 청년 실업률은 전체 실업률의 두 배를 웃돌며 미래 세대의 희망을 꺾고 있습니다. 자영업 폐업자 수는 처음으로 백만 명을 넘어 소상공인들은 생존의 벼랑 끝에 내몰리고 있습니다. 합계 출산율은 영 점 칠 명 수준으로 머물며 전국 절반에 가까운 지역이 인구 소멸 위기에 처해 있습니다. 국민들은 우리에게 묻습니다. 국회에 민생 있습니까? 우리는 이십이 대 국회 개원식에서 헌법 준수를 엄숙히 선서했습니다. 헌법은 인간다운 삶을 보장하고 있고 그 기본권의 핵심은 바로 민생입니다.
그러나 이재명 정부와 더불어민주당은 헌법과 민생을 외면하고 있습니다. 서민들이 처한 고통 해결보다 입법 폭주와 정치 보복, 그리고 정권의 정치적 이해관계만 챙기는 데 몰두하고 있습니다. 협치를 통한 문제 해결이 아닌 눈앞의 정치적 계산과 발등에 떨어진 대선 청구서 해결에만 집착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국민 여러분, 국민의힘은 부족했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달라지겠습니다. 작은 일부터 성실히 실천하며 완전히 달라진 모습으로 국민 속으로 들어가 민생 살리기에 매진하겠습니다. 다가오는 정기국회에서는 오늘 우리가 준비한 대안을 입법화하여 오직 국민만을 위한 국회 활동을 이어가겠습니다. 이에 우리는 다음과 같이 엄숙히 결의합니다. 하나, 국민의힘은 철저히 국민의 삶을 최우선에 두고 진정한 민생정당으로 거듭난다. 하나, 국민의힘은 이재명 정부와 더불어민주당의 입법 폭주를 막아내고 민생을 지키는 대안을 제시한다. 하나, 하나. 국민의힘은 뼈를 깎는 혁신과 쇄신으로 국민의 신뢰를 반드시 회복한다.
회복한다.
이천이십오 년 팔월 이십구일 국민의힘 국회의원 일동.
감사합니다. 이상으로 이천이십오 국민의힘 국회의원 연찬회 국민온 깨어있다, 고민하다, 해결하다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슬로건을 한번 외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깨어있다, 고민하다, 해결하다고 하시면 다 같이 함께 해주시기 바랍니다. 깨어있다, 깨어있다. 고민하다, 고민하다. 해결하다, 해결하다. 한 번 더 하겠습니다. 깨어있다, 깨어있다. 고민하다, 고민하다. 해결하다, 해결하다. 이틀 동안 걸쳐 진행된 연찬회에 끝까지 참여해 주신 의원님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수고하셨습니다.